사냥을 나서보자.
Make them remember Jason.
아, 근데 핑이 안 좋아요.
Make them suffer.
핑 이백사십인데? 어떻게 잡지? 핑이 이백사십이라. 이건 이, 이렇게 핑이 좀 안 좋을 때는 제이슨보다 생존자가 난데. 집 하나 정리해놓고. 칼이 맞을라나 싶다. 반응 느리거든요 지금. 나 안에 있다. 아직 안 나왔거든요. 아직 안에 있어요. 아! 내가 대신 보내줌.
They deserve to die, Jason.
어차피 뛸 거였잖아.
Make them suffer.
자기 자신의 다리로 뛰면 너무 힘드니까 내가 그냥 팔로 날려줬어. 개착하죠? 저 너무 착한 듯. 알싸하게 새 게임 하라고? 아, 기, 그럼 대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 방찬, 방 언제 찾아 그거.
어. 어? 아, 핑 보소. 날아가는 속도 보소. 한 박자 늦게도 아닌 여러 박자 늦게 나가고. 아.
They want to take you from me, Jason. Don't let them.
음, 수리? 빠르니까 뭐 할만해. 근데 왜 이거 왜 수리했지? 거슬리니까 부셔.
Get up, Jason.
하이!
Find them.
왜 치고 가는 거야?
Kill them.
넌 뭔데? 뭔데 날 치냐 너는? 뭐야 얘? 아씨, 안, 안 맞고 날아가는 것도 힘들고. 이거 뭔 수로 잡지? 배터리 넣었고. 걸렸죠? 이거 이기려면 심리싸움밖에 답이 없어.
They deserve to die, Jason. Make them suffer.
이거 이기려면 심리싸움밖에 답이 없다. 캐치로 잡는 거는 이게 핑 차이 때문에 문제가 너무 있고. 딱땅! 문제가 좀 있고.
That's my boy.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.
내 목적은, 내 목표는 여기다. 우후! 심리싸움이야. 음, 자기는 아니라고 생각하겠지.
That's my Jason. That's my special, special boy.
어딘데? 거의 끄트머리인데. 아, 아. 이럴 수가. 아깝다. 아, 뭐야. 아, 방금 잡을 수 있었는데 그랩 방향이 조금 안 좋았죠. 아, 이 표창은 맞질 않네 이거. 아, 쉬프트 쓸걸. 아, 너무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뭐야, 어디 때리는 거야? 뭐야? 뭐하냐? 부시고 있는 거 맞아? 뭐야?
아, 봐봐요. 핑. 왜 그러세요? 정말 좋아하디. 문 열렸을 텐데. 아, 칼찌까지.
Take you from me, Jason. Don't let them.
자, 극혐이네요, 정말. 빨리. 빨리 풀려. 어, 뭐야, 나 왜 텔레포트해, 갑자기. 아, 뭐야. 이게 뭡니까, 이게. 제 쟤를 지나치면 어떡해요. 배터리 들고 어디까지 가노? 이리와. 이리와, 형 화났어, 이리와. 아, 밖에 대기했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심리싸움 했었어야 되는데. 속, 속도 될 줄 알았네. 잡혔다. 잡히는 것도 이상하게 잡혀. 두, 두 명 남았거든?
That's my boy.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.
보자, 레인지 모드는 아직 글러 먹었고, 아니 뭐 이쯤? 뭐야, 텔레포트 오지네 진짜. 아, 뭐야. 시프트 안에 중간에 끊겨 막. 아, 뭐야, 잡힌 건데요 방금? 굉장히 오류가 있는데요? 방금 잡힌 건데요? 영화 옛날에 봤어요. 영화 옛날에. 옛날에 봤어요.
어릴 때 봤어요, 어릴 때.
That's my boy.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.
한 명 한 이쯤에 있을 거야.
Get up, Jason. Find them. Kill them.
너 느렸어, 어떡해. 다시 던져줘? 다시 넣어줄게. 반대로 나갔어야지.
Yes. Yes. Kill for mother. My sweet, sweet Jason. Mommy is proud of you. Now come home.
All kill 했죠. 한 명은 톰인데 톰이 걸렸는데 나가서 지금 하나 없어진 걸로 친 거고. All kill.